비도 오고, 비 오는 날은 열라면, 순두부를 넣어서 순두부 열라면을 끓여 먹을 거고요. 밥도 먹을 거냐고요? 그럼요. 이렇게 또 찬밥 한 번씩 또 저어줘야지 쫄깃쫄깃하게. 순두부 들어가겠습니다. 오, 보여드려야 되나 이렇게? 이제 먹겠습니다.
질문 드려도 돼요?
질문 주세요. 네.
22개월 된 아메쇼신데 습식 먹고 토를 많이 한대요.
네.
근데 검진을 2번이나 해도 이상은 없대요.
습식이랑 안 맞는 친구들이 좀 있어요. 습식에 있는 보존료나 이런 거에 거부 반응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서 습식을 안 주시는 게 좋고요. 무스 타입이 있고 원물 그대로 형태로 들어가 있는 형태의 습식이 있는데 그 두 가지에 대한 반응이 다를 수 있습니다. 애기씨 같은 경우에는 무스 타입을 먹게 되면 또 구토를 많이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무스 타입은 애기씨는 못 먹이고 그냥 원물 형태의 것을 먹이고 있습니다. 오.
드셔주세요. 면치기 <laughs> 장난 아니시네.
안 드시고 뭐 하십니까 지금? 와, 이게 와 미쳤다, 찢었다. 와, 잠깐 무아지경이에요.
음미.
아, 너무 맛있다. 특발성 방광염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특발성 방광염에 걸리는 가장 큰 이유로 지금 생각하는 거는 스트레스예요. 이게 한 70% 작용한다고 지금 보고 있고요. 사람도 스트레스 많이 받는 성향이 있고요. 어때? 내일 일은 내일 걱정하자. 이런 사람들이 있는 것처럼 좀 스트레스에 좀 취약한 경우에는 특발성 방광염에 더 잘 걸려요. 그래서 추루탕 해주는 거, 특발성 방광염이 걸렸을 때 응급 형태, 폐쇄형의 형태로 가는 걸 막아줄 수는 있지만 중요한 거는 일상생활에서 얼마만큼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게 환경을 꾸며주고 우리가 재미있게 사냥놀이를 해주고 어쩔 수 없이 다묘가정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문제가 되지 않도록 관리해주느냐, 이런 부분이 더 중요해요.
스트레스로 돌아가고 싶어 그랬을까요? 아니면 무서워서 그랬을까요?
제가 진짜 이 이야기 100번, 1000번 드리는 건데 제발 좀 그렇게 하지 마세요. 병원에서 그냥 돌아가는 그 모든 상황에서 이동장에 대해서 진짜 강조에 강조에 강조를 드리는 이유가 바로 이런 경우예요. 애들이 안정적인 상태에서 편안하다고 생각하는 순간에는 그냥 얌전히 있겠죠. 문제가 생기지 않아요. 근데 그런 일들이 100번 괜찮았다고 해서 한 번 터지고 나면 방금과 같은 상황, 얘를 잃어버릴 뻔한 상황이 생기는 경우가 분명히 있습니다. 심리적인 역치값, 이를테면 이 컵이 있을 때 물이 여기까지 차올랐을 때는 아무 문제가 생기지 않잖아요. 근데 여기서 물이 한두 방울만 더 들어가게 되면 흘러넘치죠. 그것처럼 방어적 공격성의 모습, 야생에서 생존 본능, 이 튀어나오는 거는 그 일정 범위 수준에서 넘어가면 그 한 방울만 넘어도 그냥 푹 터지는 거예요.
꼭, 꼭 외출하시고 병원 가고 이런 일 있을 때는 튼튼한 이동장을 꼭 사용해 주시고요. 우리 집 애는 절대 그럴 일이 없어요 라고 단언하지 마세요. 문제는 발생하고 나면 되돌리기 너무 어렵습니다.
옆에 자고 있는 고양이는 진짜 고양이인가요?
선생님? 선생님? 진짜입니까? 네. 진짜라고 합니다.
12살 노령묘 형제를 키우고 계신데 6개월령 아가냥이를 입양하고 싶으시대요. 비추.
완전 비추.
저도 비추.
와, 그 집에 재앙의 씨앗이 오겠다, 그렇게 되면.
정말. 고부에 신청하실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노령묘들 중에 갑자기 막 췌장염에 거식증 와가지고 기본 장염. 너무 힘들 거예요. 저는 말씀드렸어요.
고양이 2마리 입양을 생각하고 있는데 성별 궁합이 따로 있을까요?
그냥 어렸을 때 새끼 고양이 두 마리를 같이 데려올 때는 별로 성별궁합 크게 상관없어요.
상관없어요.
웬만하면 다 질래.
나이 궁합이 더 좋은 거야?
응?
나이 궁합이 더 좋은 거야.
나이 궁합이 최고.
그러니까 알약 형태로 만들어서
뭐 당연하죠. 너무 잘. 무조건 캡슐약으로 먹는 게 맞아요. 그리고 고양이 변비 이야기를 한번 또 해볼까요? 저는 이제 다 먹었으니까 고양이들이 생각보다 변비가 꽤 있어요. 노령묘가 되면서 또는 비만묘가 되면서 또는 어렸을 때 외상성으로 골반골절이 있다가 치유되면서 생기는 변비. 문제는 변비가 생겼을 때 어떻게 관리를 해줄 거냐. 일단 첫 번째는 음수량을 늘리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섬유질 성분 이제 같이 섞어서 주는 방법이 있고, 유산균제를 같이 챙겨주는 것도 당연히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기본적인 관리에서 아이가 상태가 개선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이제 병원에서 2차적으로 약물 먹으면서 변비 관리를 해줘야 되는 필요성이 생길 수 있고, 여기에서도 관리가 안 되면 장 운동성을 촉진해주는 약을 평생 먹으면서 관리해줘야 될 수도 있어요. 문제는 고양이들이 변비가 만성이 되면 점점 결장 부위가 운동을 안 해버려요. 고무풍선은 원래 이렇게 되게 쫀쫀하잖아요. 근데 이게 자꾸 부풀어 있으면 이게 탄력이 없어지는 것처럼 결장이 탄력이 없어져서 일을 안 해버립니다. 이런 경우에는 수술을 해야 될 수도 있고 끊임없이 계속 관장을 하는데 이거는 고양이도 못 견딜 일이고 사람도 못 견딜 일이고 중간중간에 또 마취가 필요한 경우도 있고 해서 아이가 변비기가 있다라고 하면 어렸을 때부터 기본 관리를 좀 잘 하시면서 변비가 만성화되지 않도록 미리미리 잘 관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같아요.
사모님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네, 조금만.
오, 사모님 어디 갔어? 아, 제가 가리고 있었군요. 제가 눈치가 없었네요.
<laughs>
항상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눈치가 없습니다. 네.
고양이는 잠을 잘 때 호흡이 느려야 폐가 건강하다라는 말씀을 듣고 첫째 호흡이 거칠어서 병원에 갔더니 복막염 진단을 받으셨대요. 그래서 신약을 구할 수 없어서 답답한 마음이지만 덕분에 아픈 걸 알아서 감사하다고
다시 한번 요거는 말씀드릴게요. 집에서 고양이들 건강 상태 체크할 수 있는 것 중에 심장 그리고 폐 기능에 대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완전히 편하게 자고 있는 순간이 있잖아요. 이런 경우에 아이들 호흡수가 분당 30회 이하로 유지가 돼야지 폐 용적 전체를 편안하게 다 전부 다 사용하고 있다라는 증거거든요. 너무 쉽잖아요. 아이들 자고 있을 때 옆에서 가만히 이렇게 보시면서 호흡수 분당 30회 이하로 유지되는지. 근데 아이들이 약간 선잠 자고 있을 때도 있으니까 하루 이틀 정도만 호흡수 더 체크해 보시고 지속적으로 30회 이상이다. 이건 좀 이상해요. 병원 가셔서 엑스레이 체크해 보시고 경우에 따라서는 심장 초음파 같은 검사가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laughs> 안 먹이면 되는 거죠?
이게 보통 사람도 그렇지만 뭐 이렇게 좀 궁합이 안 맞는 음식이 있어요. 특별히 알레르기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은 안 주시는 게 좋고요. 대신에 treat 간식이 크기가 너무 커서 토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4등분 정도로 쪼개가지고 줘보시고 그렇게 줬는데도 토한다면 사실은 그 treat 종류의 간식이랑 궁합이 안 맞다.
주셔서. 이제 그만해요?
아니요. 그게 뭐냐면 이거 그냥 기본 딱 애들 프로세스예요. 와서 궁디팡팡 통통통통 치고 욕구 다 채우고 나면 어느 정도 약간 흥분 상태에서 옆으로 털썩 눕고 그 다음에 앞발로 잡고 뒷발 팡팡. 이거 그냥 딱 기본 프로세스예요. 그거 전에 무조건 애들이 벌러덩 눕는 전조 증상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상처나기 싫으신 분들은 그냥 궁디팡팡 적당히 하고 손 빼시면 됩니다.
방금 애기씨 진짜 귀여웠는데 못 봤죠?
못 봤어요.
나중에 영상으로 보세요. 이렇게.
눈이 부셨구나.
<laughs> 너무, 너무 귀여워.
자고 있는데. 건강검진은 몇 살부터 해주는 게 좋은 건가요? 라고 질문하셨는데 1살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1살은 아이들이 성묘가 된 어떤 시작점이기 때문에 선천성 질환이 있거나 아이의 건강한 그 기준점을 잡을 수 있는 지점이거든요. 그래서 건강검진을 1살 때 매년 해주시는 게 좋고요. 11살 됐을 때부터는 6개월 단위로 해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 사람, 이 멘트, 야, 범상치 않아. 이 사람이랑 사귀어야겠어. 라고 생각했던 그 멘트.
엄청 많이 하셔.
오! 엄청 많이 하시네요. 제가 합니다.
우와.
오, 맞아요. 두둥. 진짜로, 아, 이 사람이면 결혼을 해도 되겠다. 깨닫게 해준 휴모님의 멘트가 하나가 더 있었어요. 여름에 휴모님하고 삼계탕 집에 가서 삼계탕을 맛있게 이렇게 둘이서 먹었거든요. 근데 다 먹고 나서 휴모님이 야, 복달임 잘했다. 여러분 혹시 복달임이라는 단어 아세요? 복달임? 야, 제가 이 이야기를 사람이 입 밖으로 내는 거를 살면서 두 번 들었어요. 이게 또 휴모님 입에서 복달임이라는 말 듣는 순간에 와, 이거 데스티니다.
복날에 결혼을 결심했다는 그런 스토리였습니다.
그렇군요.
4월 12일 봄밤에 미야옹철의 냥냥펀치 라이브 여러분들 함께 하셨습니다. 날이 흐린 관계로 저희 집 사모님과 애기씨 둘 다 조금은 이렇게 퍼져 있었지만 다음 시간에는 아주 활기찬 모습으로 저희 가족 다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